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51장 찬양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5장 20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서 15장 20절부터 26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구절씩 보고 마지막 구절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함께 보겠습니다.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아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공포와 두려움은 무엇일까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죽음일 것입니다. 그래서 재판을 통해서도 인간에게 내리는, 범죄자에게 내리는 최고의 형벌이 바로 사형, 죽음입니다. 여러분은 죽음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음이 떠오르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서양권보다 동양권에서 죽음에 대해서 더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죽음에 관련된 단어나 숫자조차 사용하는 것을 꺼려 건물의 4층을 F라고 표현하거나 혹은 병원 같은 경우에는 4층이 없이 바로 5층에 있는 경우들도 옛날에는 많이 있었습니다. 죽은 장군보다 살아있는 쫄병이 낫다 라는 말을 나폴레옹이 했습니다. 아무리 장군이 좋은 자리에 있지만 살아있는 졸병보다는 못하다는 말입니다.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죽음 이후에는 사랑하는 사람과 만날 수도 볼 수도 어떤 교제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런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체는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결국 죽음은 모든 생명체를 멸망으로 짓밟는 것이며 망하게 하는 것이며 그것들 위에 군림하는 승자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맹인, 앉은뱅이, 문둥병, 중풍병, 귀신 들린 사람. 예수님은 못 고치는 사람, 못 고치는 병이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수많은 능력을 놀랍게 여기고 믿었지만 한 가지 믿지 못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여 살아나신다는 말씀입니다. 제자들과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도 몇 번이나 목격했습니다. 야이로의 딸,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 심지어는 죽은 지 4일 된 나사로를 살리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날 것을 믿지 못했을까요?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적어도 예수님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모든 병도 고치고 죽은 사람도 살리실 것이다. 그런데 스스로 죽은 존재가 되었다면 죽은 존재가 되어서야 어떻게 무언가를 할 수 있겠는가? 제 아무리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고 제 아무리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죽고 나서는 아무 소용이 없지 않는가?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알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전에 TV 프로에 주먹이 운다라고 하는 TV 프로가 있었습니다. 동네에서 싸움 좀 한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와서 자기에 대한 소개를 하고, 그리고는 그런 나온 사람들끼리 출연자끼리 싸우고, 그리고는 전문 파이터하고 스파링을 붙는 그런 경기를 하는 프로였습니다. 거기 출연한 사람들은 자기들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싸워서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사는 지역에서는 제 이름만 살면 사람들이 다 압니다. 저는 3대1, 4대1로 싸워서도 이겼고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마치 우리가 영화에서 보거나 혹은 야인시대에 나오는 김두한, 쓰라소니 같은 사람을 떠오르게 합니다. 이 사람들은 길에서 싸움으로 잔뼈가 굵었고 실전 경험의 경지에 오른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하고 프로 격투기 선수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실제로 나중에 이제 그런 프로 선수들하고 이 사람들이 스파링을 뛰는 내용들이 경기를 하는데, 이런 출연자들은요, 머리에 하이바도 쓰고 보호장구를 다 착용하고 프로 선수는 글러브만 끼고 싸움을 합니다. 그런데 프로 선수가 그 사람들을 거의 뭐 이렇게 거의 맞지 않고 거의 깨부순다고 표현해도 될 만큼 그렇게 이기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떤 선수들, 어떤 출연자들은요, 막 자기가 잘 싸운다고 했는데 단 한 번도 주먹도 못 휘두르고 시작하자마자 몇 초 만에 다운되거나 기절해서 119 타고 실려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 격투기 선수와 출연자들이 싸우지 않고 그냥 이 출연자들이 나와서 말만 하고 그렇게 싸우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람들은 의견이 분분했을 것입니다. 아마 실전 경험이 많은 길거리 싸움꾼이 이길 거야. 아니야, 그래도 프로 선수가 이길 거야. 에이, 프로 선수는 체육관에서 배우긴 배웠지만 실전 경험이 작아서 못 이길 거야. 이렇게 사람들의 의견이 분분해서 누가 이길지에 대해서 논쟁을 서로 할 것입니다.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스라소니나 혹은 김두한이가 이 시대에서 태어나서 프로 선수하고 붙는다면 누가 이길까요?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 예전에 김두한과 스라소니가 싸운 적이 없어서 그거에 대한 이제 논쟁이 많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시대 프로 선수와 싸운다면 정말 누가 이길 수 있을까요? 안 싸워봤으니까 알 수가 없는 거겠죠. 모든 것을 이기는 죽음은요, 못 이기는 것이 없었습니다. 죽음은 누구와 싸워서도 이겼습니다. 지금까지 인류의 역사 가운데 많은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 전쟁 가운데 진정한 승자가 누구였습니까? 전쟁 가운데 패한 나라도 패자이고요, 이긴 나라도 패자입니다. 왜냐하면 이긴 사람도 결국은 죽음에게 다 죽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승자는 지금까지 죽음이었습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짓밟는 능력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힘 좀 쓰네, 나는 절대 싸워서 지지 않네 하는 이 죽음과 예수님이 싸웠습니다. 한판 붙은 것입니다. 누가 이겼습니까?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치 프로 선수와 출연자가 싸워서 보호장구도 착용하지 않은 프로 선수가 이 출연자들을 처참히 이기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께서 죽음에게 승리하셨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예수님이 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예수님이 패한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어쩔 수 없네. 죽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도 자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더라. 그렇게 그냥 힘없이 죽더라. 그렇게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우리 예수님이 죽음으로부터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것은 우리 예수님이 죽음을 승리하시는 분임을, 죽음조차도 죽이지 못하는 분이심을 증명하는 현장이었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것이 꼭 예수님만은 아닌데 왜 꼭 우리가 예수님만이 죽음에게 승리한 승자라고 그렇게 불러야 되고 그렇게 믿어야 됩니까? 다른 사람들, 부활한 사람들 믿으면 안 됩니까? 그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부활했던 사람들은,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그 외의 사람들은요, 부활했지만 다시 죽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죽음으로부터 영원한 승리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도움으로 한시적으로 다시 잠깐 살아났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영원히 죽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단번에 죽으시고 단번에 부활하시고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영원토록 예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그저 한 번, 두 번 부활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 죽음이 두 번 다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이시며 생명을 만드신 분이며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아는 이름들 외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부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혼자 부활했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요, 예수님이 혼자 부활하신 게 아니라 부활하실 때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시는 사이에 많은 성도를 살렸다고, 부활시켰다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2절부터 53절 말씀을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2절부터 53절 말씀입니다. 51절부터 읽어드릴게요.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바위들이 터지고 땅이 흔들리고 휘장이 찢어지고 천지개벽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때 무덤들이 열리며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도 부활시키는 분이지만 또한 예수님을 믿는 많은 성도를 부활시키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직접 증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 살릴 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죽음을 이기시는 분임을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약속이 사실임을, 분명히 일어나는 현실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부활하실 때 예수님은 함께 성도들을 깨우셨습니다. 그 함께 부활한 성도들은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부활한다는 증거들입니다. 살아있는 증거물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입니다. 이것은 그렇게 될까 안 될까 하는 일이 아니라 분명히 일어났던 일이고 그리고 앞으로 확실히 일어날 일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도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20절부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니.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리스도에 속한 우리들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죽음 가운데서 부활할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부활했던 사람들의 얘기를 이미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생긴다고 나와 있습니까? 그 다음에 아주 아이러니한 일이 생깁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죽이는 것인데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 보면 재미있는 표현이 나옵니다. 25절 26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마지막에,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자, 사망은 그동안에 어떤 것이었죠? 모든 것을 죽이는 존재가 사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가장 마지막에 사망을, 죽음을 죽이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아이러니한 표현입니까? 죽음이 모든 것을 죽였는데 이제 예수님에게 이 죽음이 멸망당할 것이다, 죽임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이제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죽음이 두려워 잡혀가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도망쳐버렸습니다. 베드로는 목숨 걸고 지키겠다고 했으면서 결국 자기 목숨을 지키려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그렇게 도망쳐 버렸습니다. 그런 제자들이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죽음 가운데서 자기 스스로를 살리신 그 예수님, 승리하신 예수님을 만나자, 아, 우리 예수님은 죽음이 결코 어떻게 할 수 없는 존재구나. 죽음조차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존재구나. 그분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시구나. 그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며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며 우리의 보호자이시구나. 그걸 제자들이 깨닫고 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는 자기 목숨을 내걸고 예수님 전하러 다니게 되었습니다. 생명을 걸고 죽으라고 그렇게 다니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현실로 잠깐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에게 죽음은 그렇게 순간 와닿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몸이 많이 아프거나 하신 분들은 가까이에 느낄 수도 있습니다. 늘 죽음은 우리에게 언제 올지 알 수는 없지만 좀 젊은 사람이라면 아이고 내가 뭐 20년, 30년, 50년은 아직 거뜬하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또 어떤 도움이 되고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죽음조차도 이기신 분이라면 죽음보다 못한 삶에 있는 많은 문제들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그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죽음조차도 이기셨다면 세상에 우리에게 주는 깡패처럼 휘두르는 그 주먹들, 그 발길질, 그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죽음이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다면 그보다 못한 세상의 공격들은 하물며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가 죽음의 문제를 뛰어넘었기 때문에 세상의 문제들은 우리에게 이제 아무것도 아닙니다. 물론 그것들이 우리의 마음들을 힘들게 하고 억누르고 답답하게 할 수는 있겠지만 죽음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겠다고 약속하신 그 예수님의 약속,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를 지키고 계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이제는 세상의 파도 가운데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파도를 타고 더 높이 더 멀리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었을까요? 우리는 세상 가운데 가장 불쌍하고도 불쌍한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부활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앞쪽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5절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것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만약에 우리에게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는 세상 가운데 가장 불쌍한 사람일 거예요. 왜냐하면 부활할 것만 바라보고 이 땅을 포기하고 살았는데 이 땅이 전부였다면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를 불쌍하게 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거든요. 아유, 저 예수쟁이들 교회에 미쳐가지고 말이야. 세상 모든 거 다 포기하고 사는 저 사람들. 하지만 진실은 무엇입니까? 진실은 바로 부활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천국이 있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주님이 준비하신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천국을 소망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어려움들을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부활의 기쁨을 오늘 누리며 또 많은 사람에게 그 기쁨을 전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볼 때 마치 헛된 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안타까워하며 우리를 봅니다. 하지만 주님, 진실이 무엇입니까? 진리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들이 오히려 불쌍한 사람들이 아닙니까? 주님의 부활이 곧 우리의 부활이며, 주님, 우리의 부활은 곧 우리의 영원한 천국을 약속받은 바입니다. 그러한 우리 천국의 백성이 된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지금은 잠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 그것들조차도 우리가 기쁨으로 이겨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땅에 있는 주님, 세상이 하는 발길질과 주먹질이 결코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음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부활의 소망 가운데 이제 우리가 세상의 파도를 타고 나아가는, 그 파도를 통해서 멀리 더 높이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붙들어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널리 선포하는 주님의 귀한 장전교회 모든 성도 되어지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죽음으로부터 승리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시고 위로하시고 충만하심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죽음까지 뛰어넘은 믿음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부활의 생명을 전하기 위해 낙도오지 미자립 개척교회와 땅끝까지 나아간 목회자들과 선교자들, 그리고 그들이 세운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